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단원 헌법과 국가기관 개념 확인 초성 퀴즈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면요. 오늘날 국가는 영토가 넓고 인구가 많아서 직접 민주주의를 실시하긴 어렵죠. 사실 이 직접 민주주의가 가장 이상적인 형태이지만 여러 가지 현실적인 요건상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통해서? 네, 선거를 통해서 대표를 선출하고요. 그들이 법을 만들거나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간접민주제를 채택하고 있죠. 이 간접민주제를 우리가 대의제라고도 사실 부릅니다. 네, 대의제는 대표한테 의사결정을 맡긴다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2번 국민이 선출한 대표로 구성된 국가기관이 의회이며 우리나라는 이것을 국회라고 부르죠. 이는 국민의 의사를 반영하여 법률을 제정하는 입법기관입니다. 네, 국회는 국민이 선거구별로 후보자에게 투표하여 직접 선출한 지역구 의원과 국회의원 선거에서 정당별 득표율에 비례해서 선출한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네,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이고요. 연임 제한은 없습니다. 그래서 당선만 되면 횟수 제한 없이 계속 할 수 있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5번 국회의 최종적인 의사결정은 본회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본회의는 정기회, 이거는 정기적으로 열리는 거고 보통 9월 1일 날부터 12월까지 3개월간 열리는 회의를 정기회라고 하고요. 그 외에는 임시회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6번 본회의에서 일반적인 의사결정은 재적의원 과반수 이상의 출석과 출석의원의 과반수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국회의 구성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중요한 내용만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우리나라에서는 간접민주제를 채택하고 있는데 간접민주제는 선거를 통해서 대표를 뽑고 대표한테 대신 맡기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회는 국회라고 하고요. 국회는 입법기관, 이거는 법을 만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법을 개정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국회의 구성은 지역구 국회의원이랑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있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네, 그 이유는 어떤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거나 이 지역구 선거에서 당선되기 힘든 사회적 약자나 전문가, 이런 사람들을 국회로 진출시키기 위해서죠. 예, 전문 안 지워지네요. 예, 전문가를 네. 이게 잘 안 지워지네요. 네, 전문가. 예, 전문가를 국회로 진출시키기 위해서죠. 그다음 국회의원 임기 뭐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연임 제한 없고요. 그리고 국회의 최종적인 의사결정은 본회의에서 이루어져요. 이 본회의는 국회의원 전원이 모여서 하는 건데요. 여기 정기회와 임시회가 있고 본회의의 일반적인 의사결정의 정족수는 재적의원의 과반수 이상 출석, 출석의원의 과반수 찬성인데요. 이거를 정리하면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재, 과, 출, 출, 과, 찬. 네, 이렇게 앞자 따서 외우시면 됩니다. 네, 이어서 7번부터 볼게요. 국회는 효율적인 의사 진행을 위해 본회의에서 결정한 안건을 미리 조사하고 심의하는 상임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네, 상임위원회. 국회의 권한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입법에 관한 권한, 그리고 재정에 관한 권한, 마지막으로 일반 국정에 관한 권한, 이 세 가지 권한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입법에 관한 권한인데요. 이것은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 고치는 거고요. 법률의 제정이나 개정은 국회의원 10명 이상이 공동 발의하거나 또는 정부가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안 처리 과정이요. 먼저 이거는 상임위원회죠. 네, 상임위원회. 상임위원회에서 법안을 심의, 좀 깊이 있게 논의하고 그리고 본회의에서 최종적으로 표결을 통해서 결정을 합니다. 이때 법률안이 통과되기 위한 정족수는 재가출, 출가찬 알아두시면 되고요. 의결된 법률안을 대통령이 공포하는데 법률안에 이의가 있을 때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 대통령의 거부권은 국회를 견제하는 수단이 되겠죠. 대통령이 국회를 견제하는 수단. 그 밖에도 입법기관으로서의 국회는 헌법의 개정안을 제안하고 대통령이 외국과 체결한 조약에 대한 동의권을 갖고 있습니다. 국회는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권한, 이게 재정에 관한 권한이고요. 그 다음에 14번 국회는 매년 국정 전반에 관한 국정 감사를 실시하고 특별한 사안에 대해서는 국정조사를 실시합니다. 또한 국무총리, 대법원장 등 주요 헌법기관 구성원 임명에 대한 동의권을 행사하고요. 그 다음에 대통령을 비롯한 고위공직자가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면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국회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요 내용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는 상임위원회를 두고 있어요. 이건 본회의를 하기 전에 어떤 법률안에 그 효율성과 전문성을 위해서, 네, 효율성, 전문성 높이기 위해서 상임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상임위원회는 미리 법률안을 심의하는 그런 기구이고요. 국회의 권한 세 가지가 있어요. 입법에 관한 권한, 두 번째 재정에 관한 권한, 세 번째는 일반 국정에 관한 권한이 있습니다. 먼저 여기 보면은 9번부터 12번까지 네, 여기까지의 내용은 입법에 관한 권한입니다. 입법에 관한 권한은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거고요. 법률안의 제정 개정은 국회의원 10명 이상이 발의하거나 또는 정부가 제출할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게 상임위원회에서 심의를 하고요. 상임위원회 통과하면 네, 본회의로 가고 본회의까지 통과가 됐다. 네, 이러면 대통령이 공포를 하는데 대통령이 갖고 있는 권한 중에 하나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국회를 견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 밖에도 헌법 개정안을 제의하고 의결하는데 헌법이 최종적으로 통과되기 위해서는 국민투표를 거쳐야 합니다. 네, 그리고 외국과 조약에 대한 동의권 같고요. 그 다음에 국회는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권한을 갖는데 이거는 국회의 권한 중에 두 번째, 네, 재정에 대한 권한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국회는 국정감사 그리고 국정조사를 실시를 하고요. 네, 이 차이는 국정 전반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하냐 아니면 특별한 사안에 대해서 임시적으로 하냐의 차이고요. 그 다음에 헌법기관 구성원의 임명에 대한 동의권을 행사합니다. 또 고위공직자, 대통령 포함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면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국회의 일반 국정에 관한 권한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행정부 단원 보도록 할게요. 25번 대통령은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 원수이고요. 네, 그리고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 수반으로서의 지위를 갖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이 되고요. 임기는 5년, 우리나라에서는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법률을 집행하는 활동을 행정이라고 하고요. 행정은 이제 행정부가 담당을 하는데 최근에는 행정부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17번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으로 구성되는 행정부 최고 심의기관은 국무회의죠. 네, 그리고 대통령의 직속기관으로 국가의 세입과 세출을 검사하며 공무원의 감찰을 담당하는 기관은 감사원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원은 행정부 자체를 좀 감시하는, 통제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행정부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요 내용 다시 한번 보면요. 대통령은 두 가지 지위가 있어요. 국가원수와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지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날 행정이 점점 전문화되고 커지고 있고요. 행정부 최고의 심의기관을 국무회의라고 합니다. 국무회의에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이런 사람들이 참가를 하는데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의장이 됩니다. 네, 그리고 감사원이 있는데 이거는 국가의 세수세출을 한번 검사하고 공무원을 감찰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그 다음에 사법부와 관련된 내용을 보면요. 18번 법을 적용하여 판단하는 국가의 활동을 사법이라고 합니다. 사법은 법원이 담당을 하고요. 헌법에서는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사법부의 분대 잘못 나왔네요. 사법부의 독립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또는 사법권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사법권의 독립. 네, 사법부의 독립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번 사법부 최고기관으로 최종적인 재판을 담당하는 곳은 대법원이고요. 그 아래 고등법원, 그리고 1심 사건을 담당하는 지방법원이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뭐 가사 사건을 전담하는 가정법원, 행정사건을 담당하는 행정법원, 또 특허 사건을 담당하는 특허법원도 있죠. 네, 20번 독립된 국가기관으로 헌법재판을 통해 헌법을 지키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기관이 헌법재판소고요. 네, 21번 법원이 신청하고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재판이 위헌 법률심판입니다. 네, 기본권은 침해당한 국민이 직접 헌법재판소에 신청하는 것을 헌법소원심판이라고 하고요. 네, 그 외 탄핵 여부를 결정하는 탄핵심판, 정당 해산심판이 있는데요. 이 심판의 정족수는 9명 중에 6명 이상의 찬성을 필요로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권한이 5개가 있어요. 지금 여기 빠진 권한이 뭘까요? 네, 그거는 국가기관 간의 어떤 분쟁이 발생했을 때 실시하는 권한쟁의 심판이 있습니다. 네, 권한쟁의 심판의 정족수가 좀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뺐는데요. 권한쟁의 심판은 재판관 다수 과반 출석에 다수결로 결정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헌법재판소와 법원을 정리하면요.
일단 법을 적용하는 활동을 사법이라고 하고요. 사법은 법원이 담당을 하고 사법부는 다른 입법부, 행정부와 다르게 사법권의 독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고요. 국민의 기본권을 제대로 보장할 수 있겠죠. 사법부에서 최종적인 재판은 대법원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독립된 국가기관, 사법부 소속은 아니고 독립된 국가기관으로 헌법을 지키는 그런 기관이 헌법재판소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사법부와 다르게 심판을 한다고 했죠. 네, 심판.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모든 국가기관이 따라야 하기 때문에 법원의 판결보다는 훨씬 효력이 넓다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2단원 정리해봤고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